안녕하세요, 레지입니다. 오늘 할 것은 자, 안녕하세요, 레지입니다. 오늘 할 것은 이 닌텐도로 한번 첫 영상 한번 찍어볼 건데요. 이 닌텐도 영상은 첫 영상이죠. 이, 이게 제가 유튜브 찍으려고 많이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레벨 같은 걸 한 백 레벨 정도 키웠습니다. 네. 한 백 레벨 키워서 이제 챔피언한테 이제 도전하러 가는 건데요. <clears throat> 추천은 태경님 유튜브고요. 네. 왜냐면 지금 알파사파이어 하셔서 오메가 루비랑 음, 알파사파이어예요. 네. <laughs> 일단 이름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도 기술은 좋아요. 기술 한번 보실까요? 네. 기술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잠깐만요. 왜냐 안 빠지지? 잠깐만. 아, 꺼지면 하지. 일단 여긴 공중날개고요. 요거는 화염점정이라는 거있지? 레쿠자의 그냥 전설의 하나씩 그냥 기술이고요. 파도타기라는 기술, 용성군이라는 기술입니다. 일단 얘는 공중날개 약하진 않지만 일단 선빵은 띄워주죠. 레벨이 여기 잘 보시면 백 레벨이기 때문에 봐봐요. 좀 세기 때문에 자, 그렇고요. 자, 공중날개 공격 피가 쫙 달죠. 이렇게 피가 다 다르는 경우에는 쓰러집니다. 포켓몬 교체하죠. 저 포케, 포켓몬은 요 식스테일이고요. 이게 요 식스테일, 요거는 메타그로스 레벨 구십사예요. 요거는 갸라도스라고 구십삼 레벨짜리고, 요건 팬텀 칠십 레벨, 요건 부탄사나이 초염몽 레벨 백. 요건 아, 제가 지금 쓰는 거, 제가 초염몽을 한번 내보죠.
쓱. 됐죠? 하... 좀 불리하게 남았는데 괜찮습니다. 제, 얘는 Flare Drive, Overheat, Infight, Pullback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한 방에 갔죠? 네. 아주 강해요. 이, 이 포켓몬도. 제가 주로 키웠습니다. 이 포켓몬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이에요. 전설 포켓몬 아닌 것 중에서는 세 번째로 좋아합니다. 칠스테를 불대문자를 배웠어요, 그때. 메타그로스를 소환해보죠. 근데 또 증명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게 아, 이게 구십사 레벨 메타그로스 보이시죠? 네. 드레캄이네요, 상대는. 칠십삼 레벨. 음, 이 칠십삼 레벨에 두, 두, 이 기술을 보시면 Luster Cannon, 괴역, 지진, 파괴광선 등이 있습니다. 일단 파괴광선을 한번 써보죠. 이 파괴광선 데미지가 그냥 세요. 근데 제가 이 제가 강철이어서 이런 공격은 잘 안 먹습니다. 건설 회복력을 썼다고 뜨죠. 자, 한참 동안 움직이지 못해요, 대신. 지금 그리고 이 상대가 나면은 지진 공격은 안 먹히고요. 그럼 Luster Cannon 한번 먹어, 먹혀보죠. Luster Cannon. 이, 이게 데미지가 이게 상대 들어가면 Hydro Pump는 다섯 번밖에 못 삽니다. 피가 안 달아요. 이만큼 나왔어요. 반에 반에 반 달았습니다. 여기다가 괴역을 한번 써보죠. 괴역도 구십, 데미지가 구십이어서 따산 막 고수든 나쁘더라, 나쁘다고 하던데 나쁘지 않은 기술입니다. 그리고 쓰는 것도 좋고 그럽니다. 네. 진짜 완전 고수들은 쓰긴 하는데 엑스라이지. 이 포켓몬 되게 희귀하죠? 어디 나와서는 기억 안 나는데 지진공격을 한번 해보죠. 얘는 지진공격 통합니다. 지진공격은 소가, 소가 잘 통하죠. 근데 나 육이 얘 육이 메타그로스는 강철이랑 에스퍼 타입이기 때문에 섀도우에 잘, 통, 잘 통합니다. 하지만 엑스라이즈는 완전한 방어력 갖추지 않아, 갖추지 않, 않았기 때문에 피가 많이 답니다. 아까, 아까 전 드레캄은 그, 그게 많아요. 그 방어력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건의하지 않는, 그 파괴광선 쓰고 몬스터가 써있잖아요. 그 다음 네. 네, 이건 교체해야 되는 이유가 무조건 뭐지? 그걸 뭐지? 한 턴을 쉬기 때문에 잡을 수 있죠. 그러기 때문에 한번 해야 됩니다. 자, 다음에는 그걸 할 거예요. 제 도감, 제 도감이랑 그런 게 뭐가 들어있는지. 전세 포켓몬 거의 다 잡았어요. 레벨은 별로 안 키워놨죠. 그래서 백 레벨 한 명 줬어요. 칼리버션이라고 줬어요. 이 플레이곤. 아, 나, 아, 아, 요것만, 요거 통했으면 효과 굉장한 건데. 아, 안 보여드리고 있네요. 죄송합니다. 하이드론 펌프. 아, 왜 이렇게 좋냐, 플라이곤이. 그냥, 얘는 파괴광선이랑 기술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배워요. 그래서 그걸 많이 추천하시는 분이 많, 많더라고요. 이, 이, 근데 이게 파괴광선이 없으면 이렇게 못 씁니다, 잘. 네. 전 두 마리가 파괴광선이 있어서 제 덱은 괜찮은 편입니다. 불탑이 없는 게 약간 안 좋죠. 네. 그치, 포켓몬에선 뭐지? 불 포켓몬, 풀 포켓몬이 제일 많아서 이제 불, 불 포켓몬 한 마리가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그래서 저는 한 마리 데리고 다니죠. 아까 나왔던 불, 불탄 사나우스였는데 초염모가 한 명 데리고 다니죠. 이 스케일도 나중에 크면 불, 불타입이어서 그래서 키우는 겁니다. 다음 팬텀. 얘는 아직 레벨 칠십이에요. 아직, 아직 엄청 작습니다. 자, 이게 칠십삼 보이시죠? 근데 얘가 마스터볼 제가 두 개를 잡았거든요. 네, 마스터볼로 잡은 걸 칼리버션이 보내줬어요. 네, 일단 악몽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악몽이라는 기술을 쓰면은, 자, 일단 이걸 했고요.
악몽 공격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게 효과가 없다고 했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아, 와, 한 방에 갔네요. 죄송합니다. 나중에 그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꿈먹기라는 스킬가 그, 그 꿈먹기라는 스킬가 이 악몽이라는 스킬이 있으면 일단 악몽을 잠을 재우게 한 다음에 그 공격을 쓰게 하면 데미지가 한 반, 무조건 반은 깎여요. 지진보다 약간 더 세요. 백이라고는 써있는데 그 백이 아닙니다. 어, 근데 여기서는 이 싸움에서 둘 다 불리합니다. 왜냐면 둘 다 효과가 굉장하기 때문이죠. 왜냐면 용과 용 대결이기 때문에 그냥 갔어 이미. 용, 나한텐 드래곤 타입 기술 하나 있지. 그리고 이, 이 용성군이라는 기술이 이제 제일 좋아요. 드래곤 기술 중에선 최강이라고 합니다. 불입니다. 원령. 원령한 스킨은 제가 모르거든요. 되게 강해 보여요. 이, 이게, 이게 작으면 작을수록 강한 겁니다. 네. 위험한 명중은 없고 상태의 기준, 왜냐면 난 피피로 영을 만든다. 좋네요. 그러면 신통력을 버리죠. 이게 좋은 포켓몬 싸울 때 일단 한 대라도 때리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 해야 돼요. 자, 이 건수와 이제 이겼고요. 이제 이 영상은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